안녕하세요. 손성수 목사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고 코로나도 더 확산되고 있는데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일터교회 이야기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기까지 어떤 대가 지불이 필요할까요? 오늘은 사무엘하 이 장 다윗이 드디어 유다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어, 내용을 살펴보는데요. 어떤 대가 지불이 필요했을까요? 바로 선대 왕이었던 사울에게 쫓기고 죽음의 위기를 당하는 대가 지불을 하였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정면으로 맞붙어 싸워서 어, 승부를 내고 싶었을 겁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어, 왕을 내가 죽일 수 없다 해서 계속 용서로 일관되고 도망가는 대가 지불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아 쓰임받기 위해서는 내 뜻을 부인하고 또 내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뜻을 쫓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뜻과 맞을 때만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설령 내 뜻과 다르다 할지라도 주님의 뜻을 순종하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어, 이와 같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습을 본받는 어, 부분이 우리로 하여금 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는 대가 지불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 일터 사역자도 마찬가지죠. 개인의 바람이 아니라 일터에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 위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대가 지불이 있을 때 일터 사역자로 기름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어다. 사울 왕이 죽고 나서 다윗이 드디어 하나님 앞에 여쭤봅니다. 우리가 다윗의 모습을 통해 볼 때는 어, 사울 왕이 죽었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려고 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했으면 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했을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 늘 여쭙고 나아갔을 때 단계별로 올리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일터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빛과 소금을 할 때 내가 볼 때, 내가 생각할 때 빛과 소금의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순종하면 단계, 단계별로 주님께서 선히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하매. 사실 다윗은 세 번 기름 부으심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사무엘을 통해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사건이죠. 또 두 번째는 바로 오늘 본문 말씀, 유다 족속의 왕으로 유다 사람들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마지막 세 번째는 통일 왕국 이스라엘의 왕으로 추대되어 기름 부음을 받게 되는. 칼빈은 소명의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내적 소명, 외적 소명. 선교사가 되라. 내적으로 소명받을 수 있습니다. 일터 사역자가 되라. 내적으로 소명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 받는 것이지만은 아직은 개인적인 소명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윗과 같이 사무엘에게 기름을 부음을 받았지만은 다시 유다 사람들에게 또 통일 왕국 열두 지파 사람들로부터 외적 소명을 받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선교사로 헌신하는 것도 교회의 청빙을 받고 파송을 받아야 외적 소명을 받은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겠고요. 일터 사역자도 그냥 개인이 원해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사명을 받을 뿐만 아니라 회사로부터 청빙을 받을 수 있어야 내적 소명, 외적 소명을 다 충족됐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이처럼 내적으로도 임하지만 객관적으로, 외적으로도 어, 검증되고 어, 인정받고 어, 부르심을 받아야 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다윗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 일터 사역자로서의 기름 부으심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특별히 어, 일터 사역자로의 기름 부으심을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제가 근무하고 있는 헤드헌팅 회사 사장님께서 또 목사님께서 꿈을 꾸셨다고 합니다. 바로 일터 사목으로 파송하는데 일터 사목사님들이 다 헤드헌팅 기술을 갖고 회사에 파송되는 꿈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고 주관하십니다. 늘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나아가게 되면 단계 단계별로 인도하시는, 그리고 어, 그와 같은 어, 사역자로 기름 부으심을 하나님께 받고 또 어, 외적으로도 받는 단계를 통해 주님의 귀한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기름 부으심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왜 여러 번 기름 부으심을 받았을까요? 일터 사역자로서 기름 부으심은 무엇일까요? 사실 일터에 흩어져 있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군대로 모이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터에 크리스찬들을 군대로 모을 수 있는 어, 중심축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공동체를 모을 수 있는 어, 사명자를 찾고 계십니다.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주님께서 어, 이십일 세기 일터에서 요셉을 부르고 계십니다. 모쪼록 이와 같은 소원을 가지고 내적 소명, 외적 소명 뿐만 아니라 내 십자가를 지고 어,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뜻을 쫓음으로 어, 다윗과 같이 귀한 기름 부음을 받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동역자분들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일터 사역자로서의 기름 부으심을 받을 필요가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내 뜻이 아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뜻을 쫓을 때 주님께서 선히 인도해 주시고 내적 소명뿐만 아니라 외적 소명도 필요함을 깨닫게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함께 하시어서 다윗의 기름 부음 같은 일터 사역자의 기름 부으심의 역사로 함께해 주시어서 일터 사역자를 중심으로 흩어졌던 크리스찬들이 모이고 여호와의 군대가 일어나서 주일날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평일날 일터에서도 빛과 소금 역할을 할 수 있는 놀라운 계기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 주 반갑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